단단한 뼈를 말하는 거죠. 뭐?
그럼
안녕하세요. 이번엔 3탄입니다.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네, 시작하겠습니다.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왜 안 써지지?
뼈의 MVP.
이거 원래 안 써지는 거예요?
복은 받는 거고 행복은 하는 거래요. 내 집 마련 계획이든 든든한 노후 준비든 신협에서 하세요.
잠깐만.
행복. 평생 어부바 신협보험.
근육, 육아,
아침 침대 침대는
과학. 모두가 아는 숙면 공식. 침대는 과학이다. 베이스 침대.
여기도 콘드로이친, 저기도 콘드로이친. 비슷비슷한 이름들에게 따라할 수 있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다양한 국가에서 연구된 관절연골 건강지표 개선 확인. 이 정도는 감안한 이름값 하는 콘드로이친. 관절엔 콘드로이친 천연.
자동차 보험 가격만 따져보면 끝. 365일 케어를 강화주니 가입 즉시 보상까지 꼼꼼하게 365일 케어받도록.
죽였다. 됐다. 다 죽였습니다.
악사 365 케어.
이제 한 번에 깨보겠습니다. 거의 다 깼습니다.
갱년기 정말 ER 하나로 작은 ER 하나로 안전하게 하루 한 알을 늘리는 변화.
3탄에서 끝나는 겁니까? 3탄에서 끝나는 거다 봐요.
갱년기 정도평가지수 11가지 항목 개선. 갱년기엔 ER 하나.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거죠. 뭐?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그래, 이렇게 피해야 되나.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뼈의 MVP.
응.
나는야 1단백, 지칠 때 고단백, 원투 원투 샌드백, 한 번 더 고단백, 기필코 올백, 힘받네? 베지밀 고단백, 식물성 단백질로 건강하게 채워봐. 맛있어.
어!
초코맛 출시.
이제
모임 여러분, 저랑 같이 가시죠.
됐습니다.
어디?
쏠 모임 통장으로 간편하게 더 잘 모이니까, 모임비가 더 잘 모이니까, 잘 모이기 위해 생긴 모임 통장. 모임 통장은 신한투합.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거죠. 뭐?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어.
뼈의 MVP.
뭐 먹일지? 정했어요. 우리끼리 통했어요. 아메리칸 프리미엄 피자. 파파존스예요.
정품으로 한 번 먹었다. 같이 먹자.
방금 임플란트 끝났어. 아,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신경 쓰셔야죠. 관리 안 하면 붓고 틈하다가 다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그러니까 건가드로 잇몸 관리. 여기도 콘드로이친, 저기도 콘드로이친. 비슷비슷한 이름들에게 따라할 수 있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다양한 국가에서 연구된 관절연골 건강지표 개선 확인. 이 정도는 남아야 이름값 하는 콘드로이친. 완전한 콘드로이친 채널.
야! 진짜 깨진 건가? 3편에서 끝이나봐.
다음 일정 모두 12시로 바꾸고 주말에 문자로 보내줘.
Alright, 그러면 가면 되겠다. 출발! 출발! 부셔버려! 에?
새벽 1시 거문고 자리 유성우는 어느 방향에서 보여? 거문고 자리 유성우는 새벽 1시께 북동쪽에서 관찰할 수 있어요.
빨리! 빨리! 아, 죄송합니다.
빠르게 먹는 쇼핑 대신 오랜 시간 정비되는 장편의 풍경을 만나볼 것.
빨리! 아, 죄송합니다. 던던, 던, 올라가면 끝이다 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상황.
아! 아! 아, 진짜. 따, 깼다. 아, 왜? 아이, 야. 아이, 진짜. 으! 아! 으! 투! 크! 띠! 뚜! 비! 푸! 푸! 비! 깼다! 그러면 다음 편을 봅시다. 안녕. 그만.